아마도.
오늘은 뭐 하고 놀까, 수호야?
연 날리고.
아, 연날리고. 좋은 생각이야. 연날리기 하자, 밥 먹고.
그래, 오늘 연 날리면 되겠다.
어?
오늘 연 날리면 되겠다.
<laughs> 재밌겠다. 아, 엄마를 먹지 말고 밥을 드세요, 아저씨. 아이고. <laughs>
아,
오,
진짜 잘했죠?
잘하네.
저희 집에 있는데 그 조립을 나사로 꽉 끼워야 점프를 할 수 있거든요.
음, 음, 음.
놀러와 보세요.
놀러 오라고?
네.
<laughs> 어디 사는데?
303동 502호요.
303동, 303동 502호.
네.
아, 우리는 101동이어가지고 조금 거리가 있네.
맞아요.
어, 거리가 있어.
이렇게 키 커지려면 유치원은 다녀야 될걸요?
음. 유치원? 얘는 아직 멀었는데 유치원이. 어떡하지? 언제 크지 그러면?
저도 아기 때
어.
어린이집 다녔어요.
어린이집 다녔어?
네.
우리 애기는 애기라서 어린이집 다니고 있잖아. 어? 형 옷에 관심 있어?
내 옷인데
형 옷이네.
바나나도 있어요.
오, 바나나. 우리 애기 바나나 좋아하거든.
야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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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벌써 힘이 빠졌어.
벌써? 원래 수호가 에너지가 넘치는데?
아빠, 이리 와.
응. 응?
엄청 비싸. 아빠가 여기 붙어 다닌다.
아빠가 붙어 다닌다고?
아빠가 여기 붙어 다닌다. 짜잔! <laughs>